야, 저기
에이알.
나는,
저기 흰색 저거 탈모 저기 보이지? 집 파란 집 두 개.
알아, 알아. 어딘지 알아, 어딘지 알아. 저 두 개 저거 이빨, 이빨.
응. 탈모 징조. 얘가.
야, 근데 고은아, 나는 현실에서 음이 높고, <clears throat> 그렇지 않냐? 아닌가?
막 게임에서의 의미 있고 현실에서 의미 있어.
나는 게임에서는,
난 둘 다 그냥 텐션 따라 다르거든.
나는 게임에서는 높고,
나 게임에서 높아, 텐션이.
게임에서 맞아.
아, 세상 모르는 사람한테 진짜 세상 조신하거든요.
그리고 현실에서,
야, 나도 그래. 나 아예 말을 안 해.
아, 진짜요. 진심으로. 진심으로. 진짜 진심으로.
나, 야, 나 낯 겁나 가리거든.
아, 있었어. 있었어. 찾아봐요. 찾아보라니까. 아, 그건, 아이, 저기요. 아, 있었다니까요.
<coughs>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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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 세상 조신했을걸?
야, 레노 방송. 레노, 레노 방송. 레노 방송. 레노 방송.
아, 나가.
레노 방송.
나가.
하투.
잘가. 이 사람 있다.
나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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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런 지렁이.
어디 있노?
어디 있냐면은 삼백이십 방향인데 저를 셀프 살려주세요! 죽었네요.
아씨, 아니 저거 저 정도면 죽지 않냐? 한 대 남았는데.
바로 살기 개꿀잼.
이봐, 이봐. 날 살려.
이봐, 이봐. 내가 가고 있어.
나 이 번 나갔냐?
응, 합숙하러 갔어.
진심이야?
응.
지금 나 살릴 수 있는 위치인데. 너무하네. 어. 어.
양각인데?
으아하! 얼쑤 좋다.
<gasps>
답이 없네.
때렸어. 에라이.
아, 킬, 킬 먹고 살려드립니다.
아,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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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 이 새끼야!
못 살려드립니다.
<laughs> 이걸. 아. <laughs>
이, 일로 오면 살릴 수 있습니다. 빨리 오세요.
아, 너 살리지 마요. <laughs>
Come on, come on. 아, 좋다, 좋다. 처치 좋다. 처치하면 뭐다? 세이브다.
일 번 살리러 가. 아니, 살리지 마세요. 아,
너무하네.
아, 너무하네.
아, 너무하네, 이번.
아, 너무하네.
이걸 일부러 아까운 척하면서 안 살려준다.
아, 이런 엠십육, 씨.
주황색인 걸 보니 엠포구만.
누워서 깨마니까 진짜 뒤질 것 같다, 진짜. 겁나 아파. 와, 이게 무슨, 뭐, 씨. 에바잖아.
아, 일 킬만 더 하고 싶었는데.
나한테. 아!
빨리 잡아. 좋아. 걔 왜 말 없어? 빨리 말해. 이 번.
하톡한다고 저 마이크 안 될 거.
누구인가? 누가 지금 카톡 소리를 내었어?
음. 카투, 아, 하투, 카톡이 아니라.
네.
하투투.
네.
에.
여기 개 많아. 나 조지로 간다. 엠십육 들고 간다. 아, 엠십육 두 마리 컷. 빨리 다 잡으세요 이거. 아, 제 킬 정립 감사합니다. 뭐해, 빨리 빨리 살려주십시오.
정리. 깔끔. <laughs> 했는데?
김성태.
깔끔. <laughs>
깰깜. 삼공공이. 삼, 삼공공이 모르는 후구 업체. 이걸 모른다고?
나 그거 몰라. 나 모르는데.
아, 김성태 삼공공이 보고 오세요. 실망입니다.
아, 나 김성태 잘 안 봐요. 그냥 최근 거밖에.
Get out.
개람.
아, 이걸 킬다. 어떤 새끼야? 아니, 개. Hey hey, two, two, number two.
아니, 이런.
아,
와우, 씨, 이거 이렇게 못 쳤다. 야, 인마! 어, 아, 팔 아파, 아, 팔 아파. <laughs> 와,
뭐야?
멋있었다.
야, 단체로 내 시체로 간다.
아, 야, 팔이 너무 아파.
아, 에이케이 나쁘지 않아.
아, M, I, K.
에이케이 객 때려들고 있어.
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에이케이 객 때려들고 있어.
I, K, 계획대로 되고.
이제 잡으러 간다.
드림력 뭐냐, 너 진짜.
두 마리 보이시죠? Get out. 나가.
개락.
로비. 나갈 로비.
뭐야?
아, 그거 해줘야지.
기어다니고 있었구나.
아, 대가리. <laughs>
대가리
아, 대가리. <laughs>
땀 꽁꽁이.
아, 뭐다냐?
으씨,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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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<laughs> 어디고, 어디고, 어디고.
저 잡아 잡아. 아니 이걸.
<laughs>
Hey hey number three. 아,
아니, 문제 있다.
너무하네.
아, 너무하네.
아따 또 저거 저거 둘 어? 나보다 잘한 말을 하네. 아.
<laughs> 씹새끼야. 닥쳐, 씨. 아, 진짜 너무하네.